오늘 저와 함께 보실 수산물은 바로 <laughs> 요 녀석입니다. 못생겼다니도 참.
맛은 최고예요.
<laughs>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복 복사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또 물고기가 들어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들리는 말로는 <laughs> 대표님이 한 번도 안 먹어본 물고기라던데.
그렇죠?
어.
<laughs> 선뜻 뭐 제 취향은 아니라서 먹어보진 않았는데 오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어. 물메기를 추천해 주신 이유가 있나요?
지금 제철이고요. 물메기 회를 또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좋아합니다. 외관상으로 이게 보면은 좀 살이 무를 것 같지만 드셔보시면 안 그래요.
어, 어.
담배가 달달합니다. 달달합니다.
달달해요, 회가?
예. 전 개인적으로 맑은탕을 추천드리는데요.
지리로.
예. 술안주에 최고입니다.
요거 오늘 시세는 얼마나 됩니까?
지금 시세 키로에 3만 원입니다.
요 정도면 몇 킬로예요?
2kg.
2킬로.
근데 이게 별미입니다. 회가 정말 별미예요. 대부분 이걸 뭐 탕으로 즐기시는데 물메기 회를 또 찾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이것만 먹어요.
코너 속의 코너. 이번 주 시세 알려주세요.
참가자미 키로에 3만원.
요건 얼마예요? 1kg에 3만원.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가자미. 이 정말 맛있어요.
그 다음에 또,
겨울이 가기 전에는 대방어.
아, 대방어.
10kg짜리 대방어는 키로에 5만원. 10kg 이상 특대방어는 55,000원.
와, 방어 진짜 크다, 이거. 뭐냐?
<laughs> 이런 돌돔 좀 작은 거.
우와. 아, 이 줄무늬 있는 게 돌돔이구나.
예, 요 돌돔은 키로에 5만원. 좀 큰 것들은 시세죠. 뭐 한 12만원, 15만원.
요거 궁금한데 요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우럭조개.
요거 하나 보여주세요. 오, 뭐야.
아, 앞으로 뒤로 다 싸네 이게. 요거 큰 거 한 마리에 요거는 마리당 3만원.
요거는 그냥 조개랑 맛이 어때요?
이것도 제가 다음에 한번 먹어볼게요.
알겠습니다.
아니 원래 동전가리비가 작은데 지금 동전가리비가 엄청 크네요. 좋네요.
가리비는 어떻게 합니까, 사장님?
키로에 15,000원입니다.
완전 가성비 갑이죠.
그럼 1kg에 몇 마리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요 정도 돼야 1kg예요? 엄청 많이 준다. 오늘은 특이하게 자갈치 2층으로 올랐어요.
네. 저희 가게에서 먹어야 되는데 너무 추워서 자갈치 2층에 초장집에 왔습니다. 초장비는 1인당 5,000원, 탕 끓여주는 건 10,000원. 고구마, 땅콩, 백김치, 미역, 뭐 풀떼기, 뭐 이렇게 쌈 이렇게 해서
밑반찬이 <laughs> 요거 상차림도 상차림인데 솔직히 바다를 보면서 먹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는 진짜 소주 3병 각이다. 너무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 일단은
저희 이거 일단 회부터 조금 볼까요, 대표님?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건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냥 포를 뜬 회부터 이게 초장에 찍어 먹으라고 하니까 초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생선회 그 특유의 그 냄새가 있는데 아무 냄새가 안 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예.
어때요? 달아요?
이거는 식감이 아예 없어요. 그냥 후들후들후들 하면서 그냥 넘어가요. 그냥 찰지고 엄청 부드러워요. 오, 약간 색다른데? 나 이렇게 새로운 거 먹을 때 제일 설레요. 꼭 한잔 할게요. 이 날개 부분 새꼬시, 그러니까 엔가와라 하는데 생선 부분에 이게 지느러미 살은 진리죠, 진리. 뼈가 과자 같아, 과자.
어디 걸 먹어야 돼? 요거?
이게 뼈구나 하는데 그냥 과자처럼 으스러져. 되게 신기하다. 또 우리 자갈치는 요 신김치 아니겠습니까? 자, 씻은 김치에 쌈, 배, 딱 요렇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제대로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꼭. 물메기가 엄청 부드러운데 이 김치의 아삭거리는 식감하고 이 그 상큼함 어우러지니까 식감과 이 조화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번에는 미역에 한번, 쌈의 근본이 또 미역 아닙니까?
미역에도 싸먹나요? 아, 그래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더 꼭. 젓가락은 미끄러우니까. 이 씻은 김치, 미역, 얘에 없는 식감을 다 보완해 주니까 너무 잘 어울려. 갓김치 씻은 거네, 이것도.
아.
또 갓김치하고 또 색다른 조합으로 한번 또 쌈장을 올려서 맛있겠죠. 와, 근데 소주 안주로는 진짜 이 궁극의 진짜 안주다.
아. 오.
이제 메인이죠. 물메기탕. 이게 와, 국물이 뽀얗습니다.
와.
국물이 뽀얗다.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매운탕을 칭찬하는데 한번 드셔보시죠.
입에서 없어져. 3초도 아니고 1초 컷이야. 잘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국물하고 같이 넘어가요.
오.
1초 컷. 와, 오늘 물메기 저는 너무 설레이는 마음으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데 솔직히 제가 지금 감기기운이 있어서 이걸로 지금 완전히 극복해도 너무 깔끔하고 특별하고 맛있고 지리 매운탕 너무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드셔보시고 다음에 더 멋진 수산물로 찾아뵙겠습니다.
혼자서 소주를 3병이나 먹었네. <laughs>
<laughs>